어레이 챕터의 중간 난이도의 문제예요. 문제 이름은 Shortest Unsorted Continuous Subarray인데 LeetCode에서는 오백팔십일 번 문제에 해당해요. 문제 설명을 하자면은 주어진 array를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할 거예요. 그럴 때 이 array에서 어떤 sub array를 정렬을 하면은 전체 array가 오름차순으로 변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과 같은 array에서는 오, 칠, 육, 삼까지 정렬을 하면은 이 부분이 삼, 오, 육, 칠로 변하면서 전체 array가 오름차순이 돼요. 이 sub array의 length를 return을 해주면서 사를 return을 해주면 이 문제의 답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예제 같은 경우는 이미 모든 수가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정렬을 해줘야 되는 sub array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array의 size 영이 return이 되는 거죠. 여기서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되는 점은 이 sub array의 길이가 최소한이 돼야 돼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array에서 sub array를 이부터 구로 잡고 이를 정렬을 하면은 전체 array는 오름차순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 길이에 정렬을 해야 되는 sub array는 오, 칠, 육, 삼 네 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짧은 길이의 sub array가 되는 거예요. 문제 자체가 살짝 복잡하지만 모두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 풀어볼게요. 가장 직관적인 brute force 방법을 생각해 볼게요. 주어진 array를 그냥 전부 정렬을 해요. 그럼 이때 필요한 computation이 n log n이에요. 그리고 input array와 정렬이 된 array를 비교를 하면서 가장 먼저 다른 부분이 나오면은 그 인덱스를 체크를 해요. 이와 이가 같고 두 번째 인덱스인 오와 삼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체크를 해줘요. 반대쪽에서도 정렬이 된 array를 비교를 하면서 다른 점이 있는 파트를 체크를 해줘요. 이때 연산에 필요한 시간은 오엔이 돼요. n log n의 time complexity와 이 정렬이 된 space 오엔의 space complexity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문제를 괜찮게 푼 것 같은데 인터뷰어가 오엔의 space complexity 없이 그리고 오엔의 time complexity로 풀어달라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또한 intuition을 갖는 게 중요해서 우리가 input array를 그냥 그림을 그려보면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오, 칠, 육, 삼, 구, 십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정렬을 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 세 개를 정렬을 해봤자 이러한 그래프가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오름차순이 되는 그래프는 아닌 거죠. 또 다른 직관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은 그림을 그려볼 수 있어요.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린다든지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여러 종류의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죠. 그럼 모두 시작점을 정해주고 끝점을 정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꺾이고 나서 최소값 이 부분을 찾아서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만나는 지점부터 쭉 정렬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오름차순으로 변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점에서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한다면 그 결과가 이렇게 변한다라는 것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름차순인데 이 공간에서 한번 끊겨요. 그렇기 때문에 정렬을 해야 되는 subarray의 시작점은 찾아냈는데 끝점을 우리가 아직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 끝점을 찾기 위해서는 반대로 끝점에서 와서 내려온 다음에 한번 꺾이고 나서의 최대값을 찾아줘요. 다시 뒤로 가면은 이 공간까지의 점을 찾아낼 수 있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렬을 하게 되면은 이러한 그래프가 만들어지고 전체적으로 오름차순이 되는 그래프가 만들어져요. 약간 수학적인 것 같긴 한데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 그래프에서는 우리의 intuition을 더 generalization 할 수 있어요. 더 일반화를 위해서는 꺾이고 나서의 최소값을 찾아내는 게 우리의 목표가 되는 거죠. 그럼 최소값을 찾아내고 이 왼쪽 끝으로 가서 만나는 점부터 정렬을 해주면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내려올 때 꺾이고 나서의 최대값을 찾아준 뒤 이 오른쪽으로 간 뒤 만나는 점까지 정렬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렬을 한다 라고 하면은 이 subarray 안에 최소값이 가장 첫 단으로 오고 최대값이 가장 끝단으로 올 거예요. 그럼 전체적인 array가 오름차순이 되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Time complexity를 바로 계산할 수 있는데 바로 꺾이고 나서의 최소값을 구하는 데 걸리는 시간 오엔이 되죠. 그리고 그 최소값에 걸리는 인덱스를 구하는 데 걸리는 시간 오엔이 돼요. 그리고 이를 반대쪽에서도 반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총 사, 오엔의 time complexity가 필요해서 전체적인 time complexity는 오엔이 되는 거죠. 오엔의 time complexity의 솔루션으로 도달을 하기 위한 가장 첫 번째 관점은 주어진 문제를 그래프로 표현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array의 문제를 봤을 때 그냥 숫자만 보면서 솔루션을 구하려는 시도보다는 에이포 용지나 화이트보드에다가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보면서 intuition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해요. 이번 문제는 이 방법들을 생각해내면은 코드로 풀기는 매우 쉬우니까 코드는 특별히 쓰진 않을게요. 이번 문제의 가장 중요한 레슨, 그림을 한 번쯤은 그려봐라 라는 거 다시 remind 하면서 이번 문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